<laughs> 지하철도 탈줄 알지? 가요? 가고먹어 <laughs> <나 까먹었어. 웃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시안 꼬마입니다 꼬마 고마 남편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굉장히 특별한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벽 5시 반에 지금 여기 버스정류장이 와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만나서 t s u 요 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 금 t s u 시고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 o

오디께 두척에 가지고 다른 식구들은 다 밥을 먹었고요. 우리만 밥을 먹을 겁니다. 자, 어머님이 미역국을 잡채랑 은 준비해 주셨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Это же мои внуки. Мои внуки. Они г о в о р я 나 응. 응. 이거 밥을 나다 하지? 먹었는데 간식 먹습니다. <laughs> 아, 나 엄마 보고 싶었어? 응. 응. 할머니 보니까 어때? 응. 빵 맛있어? 응. 음, 그러니까 응. 할머니가 사줬어. 응. 암. 에이자. <웃음> <웃음> 아니, 아니 이거 그냥... 나한테 아, <laughs> 음, <laughs> <난> 선물이에요. 이거 <laughs> 니가아이야 음, 이거 봐봐, 예뻐. 음, 이거, 이거 뭔지 알아라 이거 음. 할머니가 만든 옷이야. 이거 한번 입레 싶. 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이거 봐 이거는 뭐지? 가방? 우와 가방이다. 재밌겠다 재밌겠다 응, 여기 뒤에 봐봐 맛있는 거 있어 맛있는 거? 열어볼까? 응 열어볼게. <laughs> 열어볼게 또 선물 있어 <laughs> 이거 터치하는 거 우와 맛있겠다 <laughs> 케이크도 있어 <laughs> 이라 가방에다가 이거 걸면 되겠네. 반짝반짝거려. 예쁘니. 사랑해요. 하트. 나도 보 다운이 아기 그 링. 아라온도 кстати л 아 б и т вот эти вот, эти тоже. 응. это. 이거 아니 딱 п о д р л и 와. 이거 엄청 비싸졌어요. 제가 러시아에 살땐 이거 한 70, 80루블이었나? 우와! 아이스크림이다! 오! 케이크도 있네! 과자도 있네! 샌드위치도 있네! 이것도 찍고 맞네? 응? 이야! 맛있겠다! 어! 페트비씨야! 다 섬. 이 여기도 파이 있고요. 이거 봐봐 가져갔어. 아 언니가 가져갔어. 같이 먹나왔 이거 봐봐 이거 뭐야? 이거 봐 봐. 이거 뭔데요 음, 과자. 어, 이거는 가방 끈이야. 끈. <웃음> <웃음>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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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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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트시 야, 나 케이크 먹고 있이또또 사탕. 딱 이거 이세요 아. 이거는 시부모이시이모님 선물. 나도 스티커 선물도 있어지나도 어떻게 해야 돼? 바바리나 스파시바. 바바리나

Это подарок? Ой, какой торт красивый. Торт красивый, печенька. Еще печенька. Ее печенька. Ой, сколько печенька. И вафелька. И вафелька есть. А это подносики. Подносики под вафельки. А вот это что? Нет, там надо посмотреть инструкцию. О, смотри, они даже раскладываются. Смотри. И вот тепло. И очень И очень вкусно. 진짜 맛있네. 한개 지금 깎아? 파스지나아 이거 이 어떻게 파스텔 t i l a 를들어이 소크? 그걸 자구스티вает? 젤라틴을 조금. н а в е 야기들은 12월부터 먹으면 돼요. 라온이도 먹으면 되겠니? 여기는 이건 좀 달콤하고 맛있는 건데 설탕이 없어요. <laughs> 뒤에는 제가 너무 늦게 와가지고 오늘 하루종일 제가 없었기 때문에 뒤에 개판은 쏘리 쏘리 나더 좋아요? 바바리나 스파이시 아이고 프린세사 이거는

맛있어? 음. 음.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어떻게 부르지? 오빠, 한국어로 그런 단어가 있어? 파스라파라 어, 진짜 맛있다. 어 달콤한 간식? 뭐인 아, Ну подожди, скажи, мама, дай попеонду. Ну-ка, ну-ка, скажи. Это вкусненько. Он думает, что это игрушка. Ам, ам, могу, баба, Ам, ам, ам. Ну-ка. Иху, папа. Опа. ту ту Вкусно? Он так вкусненько там обсасывает. ам, ам.

оказался в Сибири. Лежу в тайге.